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무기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전에 이마젠, 무기 등등 해가지고 세팅 영상이 올라왔는데 그것보다 훨씬 심오하게 무기를 다룰 겁니다. 제일 낮은 단계, 그러니까 무과금에서 맞추는 단계부터 천천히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꿔가야 되는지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할 목표까지 전부 알려드릴 거니까 본인 템에 따라서 따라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무기의 기본 메커니즘을 알아야 되는데, 이 세 개의 장비 전부 공격력이 다 통합돼서 저의 스탯으로 들어가요. 이 세 개가 전부 내 스탯이다. 이 밑에 있는 각성 옵션도 전부 다 적용이 됩니다. 제가 나무 무기를 낄 때만 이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아이템 옵션 전부 다 항시 받고 있는 겁니다. 이 각성 옵션은 태어날 때부터 별 3개 이상인 애들만 각성 옵션이 있어요. 그리고 이 첫 번째 줄만 각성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상승률이 있고요. 두 번째 줄하고 세 번째 줄은 고정입니다. 두 번째 줄은 삼각성 때 열리고 세 번째 줄은 칠각성 때 열립니다. 그래서 7각까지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제 태생 삼성의 경우는 각 속성별 공격력 데미지가 첫 번째 줄이에요. 처음에 5%부터 시작해가지고 1각당 0.5%씩 올라가서 10각이 되면은 10%가 되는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세한 옵션을 보고 싶으면 이 돋보기를 누르시면은 상승률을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옵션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생 4성 무기부터는 옵션이 많이 달라요. 일단은 어둠과 빛은 뒤로 미루고 불, 물, 나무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불은 기본 공격력 15% 증가입니다. 물은 스페셜 스킬 피해량 15% 증가, 나무는 기본 스킬 피해 15% 증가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본 스킬이 뭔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 무기의 위편에 있는 게 기본 스킬이고요. 이 아래에 있는 게 스페셜 스킬입니다. 나무를 끼면은 이게 15%가 세지고 물을 끼면은 이 세 가지가 세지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 15%의 수치가 좀 가슴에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데미지가 15%가 올라가는 거라서 어지간한 옵션을 다 씹어 먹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성 있으면 사성 쓰면 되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노각성 기준에서는 불이 제일 좋아요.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평타거든요. 기본 공격이 15% 증가하는 거는 스킬 공격력 15% 증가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이렇게 특수한 상황에서 15%를 올려주는 거는 기본 스킬 같은 경우에는 한 10초 정도 되고요. 스페셜 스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대부분 30초 이상 스킬이 많습니다. 그래서 물무기가 제일 효율이 떨어져요. 무과금 분들한테는 굳이 쓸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냉정하게 삼성 7각을 4성으로 올려가지고 쓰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기본 공격력이 그만큼 세지니까. 대신 불 같은 경우에는 기본 공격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대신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둠하고 빗무기가 있는데, 빗무기 같은 경우에는 7% 확률로 HP, 70HP의 7.5%를 즉시 회복시켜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약값을 아낄 수 있어요. 레벨업에 연연하지 않거나 파밍이 목적인 경우에는 이 빛무기가 굉장히 효율적일 겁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스위칭하는 용으로 갖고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 친구가 더 좋아지는 경우는 몽환의 미궁이 아닐까 싶어요. 다음은 어둠인데, 어둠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을 7.5% 올려줍니다. 항시 적용이니까 말할 것도 없어요. 정말 좋은 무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4성까지 있다면은 어둠 무기랑 불무기 끼고 삼성각성 종류별로 껴서 속성별로 덱을 만들면 됩니다. 예외로 둘 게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어둠 무기를 꼈는데 크리티컬이 잘 안 보이는 경우라고 생각하면 돼요. 몬스터마다 크리티컬 저항률이 다를 거라고 제가 추측하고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무조건 얘를 끼지 않을까? 사실상 여러분들이 과금이 적은 분들은 무기를 육성을 만들 수 있는 무기가 여러 개가 안 될 거란 말이지. 그런 경우에는 얘는 항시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배경 무기인데, 배경 무기 같은 경우에는 좀 차원이 다른 옵션을 갖고 있어요. 일단은 불, 물, 나무부터 볼게요. 이 불, 물, 나무들이 각성 옵션이 약점 속성을 때릴 때 데미지가 25% 증가하는 옵션이에요. 불은 나무, 물은 불, 나무는 물. 이런 식으로 약점 속성을 때릴 때 데미지가 25% 증가합니다. 얘는 조건이 그냥 약점인 애를 때릴 때라서 약점 속성이라는 전제하에 다른 사성들을 그냥 다 씹어 먹습니다. 항시 25% 증가라고 보시면 돼요. 평타 스킬 데미지가 전부 다 올라가. 그러니까 딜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빛속성 무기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를 올려줘요. 어둠 속성 같은 경우에는 PVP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빛속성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를 올려주다 보니까 그냥 좋습니다. 공격 속도가 조금 오르는 것도 아니고 12%가 올라가요. 12.5%인데 Deadly Tempo를 제가 좋다고 영상에 여러 번 말했는데 이 Deadly Tempo도 공격 속도를 5%밖에 안 올려줍니다. 이 Deadly Tempo랑 Rapid Pulse 레벨 5짜리를 합쳐야지 아까 그 녀석이랑 비슷한 수치가 나와요. 그리고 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러쉬 아머라는 기본 공격 시 반까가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더 효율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 옵션을 다 정리를 해봤는데 이제 처음부터 세팅을 단계별로 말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메모장으로 띄우겠습니다. 해당되신 부분이 있으면은 제일 구린 무기를 빼고 갈아 껴주면 됩니다. 일단 처음으로 삼성을 종류별로 키웁니다. 이거는 사성이 있는 분들 제외예요. 그러니까 무과금인 분들 무기 없을 때 삼성을 종류별로 키우는데 이 중 본인이 제일 공격력이 높은 삼성 무기 두 개를 끼고 약점 속성을 한 개를 끼면 이게 기본 속성별 세팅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일 공격력 높은 무기 두 개는 고정돼 있을 거 아니야. 그 두 개에다가 속성별로 다 속성 무기를 껴놓으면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제일 센 삼성 무기가 약점 속성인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세 번째로 센 무기를 같이 껴주면 되는 겁니다. 아주 쉽죠? 두 번째로 사성을 드셨을 때 어둠, 불을 제외하고는 삼성 각성을 쓰는 게 좋습니다. 포션을 아끼실 분들은 아까도 말했지만 빛도 좋습니다.
어둠이나 불이 하나만 있다 하시는 분은 어둠 무기 또는 불 하나 끼고 공격력 높은 무기 끼고 약점 속성 3성 이상 무기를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둠 불이 다 있다. 그러면 어둠 끼고 불 끼고 약점 속성 3성 각성 무기부터 배경 무기까지 끼시면 됩니다. 이 배경 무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할 건데, 이제 배경의 경우에는 종류별로 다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무조건 다 항시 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터를 정할 때 배경 무기의 약점 속성을 따라서 가세요. 약점 속성이 아니라면 순수하게 공격력 용도가 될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배경 무기를 먹으면 그것부터 키울 거거든. 만약에 어둠과 불무기가 둘 다 있다면은 배경이 약점 속성이 아니라면은 어둠, 불 플러스 약점 무기를 끼게 될 겁니다. 물론 이 경우에 여러분들이 뭐 빛을 잡고 있어. 근데 어둠 이미 끼고 있잖아. 이런 경우에는 어둠, 불, 배경으로 배경을 깡공으로 쓰겠지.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약점 무기를 껴야 되기 때문에 배경 무기를 빼고 약점 무기를 넣게 될 거예요. 예외는 아까 말한 크리티컬 저항률이 높아가지고 크리티컬이 안 들어가는 경우만 있을 겁니다. 이것도 무기가 여러분들이 육성 무기가 엄청 많을 때 이야기니까 엄청 뒤에 이야기일 거예요. 이렇게 무기별 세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설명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일시정지를 하고 머리로 한번 다시 되새겨 보세요. 아주 간단한 공식입니다. 그냥 공격력이 센 무기, 공격속도 무기, 약점 무기 껴가지고 싸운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지금 물속을 치고 있으니까 나무로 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에다가 빛, 물은 깡공이고 빛은 공속이고 나무는 지금 딜로 쓰고 있는 거예요. 나는 각성이 돼 있으니까 당연히 삼성 각성보다 훨씬 좋겠죠. 무려 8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 헷갈릴 부분이 있어요. 어둠과 빛, 배경, 그리고 불을 끼고 있는 경우에요. 이게 다 항시 적용에 다 좋은 애들이잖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둠, 빛, 불을 낄 경우에는 물과 불을 잡을 게 없는 거예요. 나무는 불로 잡으면 되고 어둠은 빛, 빛과 어둠은 서로 잡으니까. 이때는요, 이 물불을 피하는 게 답이에요. 이 멍청한 거지. 어둠 빛불이 있는데 물불고 사냥하고 있으면 바본 거지. 근데 무조건 물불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제 크리티컬 상황을 보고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때려보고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정답은 물불을 안 잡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길게 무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